반갑습니다. 지난 관심 종목 보겠습니다. 1승. 이 종목은 이 수익을 한번 크게 먹었죠. 그 다음부터 이 구간에서 재진입했다가 이 구간이 아웃이 되면 매도하기로 했었는데 오늘 다행히도 오늘 살짝 올라왔어요. 장중에 6% 정도 상승을 했고, 이렇게 되면 이제 흐름은 괜찮은 겁니다. 계속 홀딩 보유 전략이고요. 흥국 F&B도 마찬가지고요. 펨텍, 이 종목은 한번 털렸었죠. 이 구간을 수익을 보고 여기까지 수익 보고 재진입했다가 이 구간에서 진입하고 살짝 손절하고 끝났는데 다시 올라와 버렸어요. 이렇게 다시 올라왔어요. 이렇게 되면 야, 이렇게 다시 올라왔는데 여기서 왜 매도했냐 하수야 이러면 여기서 매도 안 하면 하수인 겁니다. 세력이 언제까지 이걸 계속 내릴지 모르기 때문에 세력과 싸워서 이기려고 하면 절대로 안 돼요. 그리고 여기까지 많이 떨어진다고 하면은 손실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 종목은 여기서 손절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와도 쫓아가지 못하는 사람 심리적인 영향이지 고수는 이거 다 쫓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아까워할 게 아니라 당연히 버릴 때는 버려주고, 심리적인 영향으로 매도한 곳에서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본인이 쫄려서 못 들어가는 거지 고수들은 충분히 들어갈 수 고수들은 충분히 다시 들어갈 수 있어야 하고 다시 복수를 할 수 있어서 수익을 다시 낼 수 있어야 합니다. 고수들은 그렇게 합니다. 이노진도 마찬가지예요. 이 구간에서는 당연히 절반 매도해야 되는 게 맞죠. 깨졌으니까. 그런데 나중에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죠. 그러면 그러죠. 버텼어야지. 이 수익이 나왔잖아. 수익이 나왔으니까 야 하수야 이거 몰랐냐? 여기서 왜 팔어? 라고 한다면 여기서 안 팔면 하수인 거예요. 고수는 이런 양봉 나오면 다시 쫓아갈 수 있는 게 고수인 겁니다. 충분히 복수전을 할 수 있는 거고요. 필에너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은 이탈 안 됐어요. 왜냐면 그전 영상 보시면은 HLB 파나전 있거든요. 파나진. 이 종목도 여기서 수익을 다 냈어요. 이렇게 이 정도에서 공략을 해서 수익 내고 그 다음에 큰 수익 먹었는데 여기서 다시 들어갔다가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그럼 손실인데 여기서 매도를 안 하게 되면 어디까지 떨어지게 되냐면 거의 20% 손실될 때까지 전저점까지 버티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더 떨어질지 어떻게 알아요? 더 떨어지면 30% 반토막 금방 나는 겁니다. 여기는 세력이 생각하는 구간이에요. 올릴지 말지는 세력 마음이에요. 그럴 때는 이겨먹으려 하지 말고 과감하게 절반이라도 주면서 버티고 다시 이런 구간 나오면은 충분히 쫓아갈 수 있어야 고수인 거예요. 근데 대부분 여기서 손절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면 쫄려서 못 들어가죠. 이게 하수인 거지. 여기서 매도했는데 야 이렇게 올라왔는데 왜 여기서 매도했어? 이 하수에 하면 여기서 매도 안 한 게 하수인 거야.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제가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다 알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이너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 오늘 지난 금요일 날 9% 이상 상승했거든요. 제가 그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매수 불가 가능 구간이고 호재가 나오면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지난 영상에서 분명히 얘기했어요. 호재가 나왔죠. LG 에너지 솔루션이 호실적이 나왔잖아요. 근데 당연히 양극재 납품하는 에코프로가 당연히 이 정도 나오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인데 이 양봉 보고 쫓아가는 건 좋다 이거죠. 근데 양봉이 유지가 돼야 돼요. 일단 양봉이 깨져서 다시 내려간다. 그럼 되게 안 좋아지는 겁니다. 이 양봉 보고 1차를 매수했으면 이 양봉을 유지해줘야 되는 거예요. 1차 매수하는 건 정상적인 거예요. 정상적인 겁니다. 그런데 왕창 큰 비중으로 들어가면 절대로 안 되는 구간이고요. 포스코 홀딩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술적 분석이 아니라 기술적 분석으로는 매수 불가 가능 구간은 맞아요. 확실합니다. 그런데 호재로 재료에 의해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이 양봉이 깨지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재료를 인정을 안 해주는 거지, 시장이. 이 종목의 참여자들이 이 양봉 나왔어도 아니야, 그냥 일시적인 거야 하고 하면은 양봉이 깨져서 내려가면 더 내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나무기술 지난 영상에 보시면은 기가 막히죠. 지난 영상 보세요. 매수 가능 구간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 장중에 마이너스 5%까지 빠졌다가 다음날 7% 정도 올라왔어요. 토탈 13% 정도 수익을 여기서 먹을 수 있었어요. 과감해서. 자, 계속 홀딩 전략이고요. 그 다음 플레이디 뭐 괜찮습니다. JS 코퍼레이션 이 종목은 아직 실적이 괜찮기 때문에 계속 지금 잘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음봉이 나왔죠. 윗꼬리가 살짝 달리고 어디서 저항 맞는 거냐면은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저항 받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딱 걸리죠? 왜 여기서 저항이 걸릴까요? 그건 뭐 제가 시간이 되고 인연이 계속 여러분과 되면은 언젠가 한번 설명할 날이 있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현재는 안 되고요. 계속 홀딩은 유지죠. 홀딩 유지. 이렇게 살짝 음봉 나왔다고 쫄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데이터 솔루션 이 종목은 아직 흐름 괜찮아요. 그럼 괜찮고 이게 2월에 디지털 플랫폼 특별법이 입법 추진하거든요. 그거 관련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계속 홀딩 유지하고요. 그리고 오늘의 관심 종목 신세계 INC 관종 추가하고요. 매수 가능 구간은 시간에 한번 볼까요? 시간에를 딱 보면 살짝 하락했어요. 13,000원 부근에서는 1차 매수하고 좀 더 떨어지면은 뭐 분할로 접근하는 거, 아니면 뭐 한 12,700원 정도 오면은 1차 매수 가능 구간 나올 것 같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살짝 매수해도 괜찮죠. 분할로. 그리고 현대인프라코어, 이 종목은 보시면은 실적이 상당히 괜찮아요. 보시면 계속 실적이 우상향했어요. 매출이 우상향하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예요. 영업이익은 뭐 51% 정도 영업이익이 올라왔어요. 이 종목은 여러 가지 종목을 봤는데 뭐 진성 TEC나 이 종목도 올라왔어요. 진성 TEC도 올라왔고, 그 다음 두산 바켓이도 있죠. 두산 바켓. 근데 이 종목은 약간 차트상으로는 너무 저항이 많이 걸려 있죠. 그래서 이 종목을 선정하려고 하다가 좀 가볍잖아요, 이 종목은. 근데 HD 현대 인프라코어는 좀 약간 무겁거든요. 그래도 실적이 괜찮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리고 장기적으로 스윙 종목으로 보려고 하면 현대 인프라코어가 좀 더 적합하지 않겠나 싶어서 이 종목 관심 정보를 넣었고요. 현재는 161선 이탈하지 않고 요 구간 지켜주면 1차 분할 매수 되고요. 아직은 그쵸? 역배열에 이평선의 저항들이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매수를 많이 하게 되면 좀 곤란한 지경이 올 수 있으니까 현재 구간은 3분의 1 정도나 5분의 1 정도 분할로 해서 장기적 스윙으로 가져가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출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흐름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뭐 재건 관련주로 보기에는 재건 관련주는 솔직히 전 세계적으로 건설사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많은 건설사 수만 개 중에서 우리나라 건설사가 얻으면 얼마나 얻겠습니까? 또 전쟁으로 피폐해진 곳에서 얼마나 많은 수익을 거서 얻겠습니까? 본전치기만 해도 잘 나올 건데 당연히 주가라는 것은 기대감에 의해서 수급이 몰려서 올리는 거거든요. 가시화되지 않은 실적이 있는 곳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실적이 보여지고 거기다가 또 재건 관련주까지 살짝 엮이면 효과가 더 나을 것 같아서 이 종목을 관종으로 넣었고요. 그 다음 종목 엔피도 메타버스 관련주예요. 이 종목은 현재 구간에서는 소량 매수 가능 구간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